이게 왜 이렇게 파워풀한 걸 보여드릴게요. CRISPR 가위의 요거는, 자, 요거는 좀 고, 저, 깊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 정도면. CRISPR 가위에 이게 왜 그렇게 파워풀할 수밖에 없냐면, 요 부위들, 지금 요, 요 부위들. 좋아요. 자, 집중. 자, 일 분 만에 끝납니다. 요 부위가 뭐냐면 피엠에이요, 피엠에이. PAM. 자, PAM 뭐라 그랬어요? 피에이엠이 proto space space ad J, J E C N adjust. 갑자기 스펠링 A A D J U R D adjust A D J U D E D G G. 아, 그냥 저 모티브요. 아, 이거 스펠링이 adjust A D 갑자기 기억나네. ad J adjust J U adjust. 아, adjust 맞다 하시고 맞다 하고 이렇게 합시다. adjust motif요. 이 근접하다 말이잖아요. 인접하다 말이잖아요. 그 약자입니다. adjust. 그러니까 자, 그게 뭐 근접하다는 말이냐면 핵심은 잘 들었어요. 요거에 있는 요거에 있는 염기 서열이, 자, 염기 서열이 요, 요, 요게 그러니까 뭐냐면 요게 바로 엔지지라 그랬잖아요. 요 NGG 부분에 있는 서열인데 요 NGG 있는 요거의 서열들이 비슷한 게 요게 이제 요게 요 몇 개만 있을 때 요걸 partial이라 그래요. 금방 이해합니다. 조금 잘 보세요. Partial. 그 다음 요걸 complete. 예. 그 다음에 이거는 no PAM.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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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서열이 없을 경우에 어떤 상황이 벌어지느냐 하면, 자, 가위가 늘어와요. CRISPR 가위가 늘어올 때, CRISPR 가위만 이렇게 표시해주면, CRISPR 가위가, 자, 여기 온다 합시다. 예를 들면, 자, CRISPR 가위가 이렇게 해갖고, 자, CRISPR 가위가 이렇게 옵니다. 이렇게 오는데, 자, CRISPR 가위의 이빨, 자, 요, 자, CRISPR 가위의 요 이빨하고, 요거하고가 지금 요쪽에 이제 이빨을, 요 이빨 스무 개라는 스무 개. 이 스무 개 이빨하고 이쪽에, 이쪽에 스무 개가 완전히 매칭하는 경우하고, 이쪽에 부분적으로 매칭하는 경우하고, 이 매칭하는 게 하나도 없는 경우하고, PM, 그러니까 prospacer adjust motif가 없는 이게 뭐죠? 이게 디엔에이 코드에 따라서 이 모티브가, 자, 이런 경우 잡으면 화살표 어떻게 표시하느냐 하면, 야가 늘어왔어요. 디엔에이 간에 충돌을 하려고 늘어왔어요. 근데 없잖아. 매칭되는 거 없잖아. 그럼 곧장 튕겨져 올라가요. 말짱 꽝! 아무 작용 안 한다는 거예요. 요거만 있을 때, 서열 세 개만 같을 때는 늘어와. 유인해가 늘어오는데 상당히 빨리 올라가 버린다는 거예요. 되게 안 붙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파샬 있을 때는 요렇게 와갖고 조금 머물다가 조금 머물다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근데 완전히 매칭이 되면 늘어와갖고 정착하고 올라가는 건 거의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기가 막히죠? 그래서 엉뚱한 부위를 안 자른다는 거예요. 오케이? 엉뚱한 부위 자르면 안 되잖아. 못 쓰잖아. 근데 왜 이게 가능하냐면, 자, 이게만 이빨이 네 개인 경우는 유사한 부위가 무지하게 많을 거 아닙니까? 그럼 아무데나 자를 확률이 많을 거 아니야. 근데 이게 스무 개나 되니까 이게 혁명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그 부위에 딱 맞는 거 되면 착륙을 딱, 딱 잘라내는 거예요. 수리하는 거예요. 타켓, 타켓. 맞춤형 의학. 예. 그래서 영화배우 한 명이 누구야? 유방 잘라냈잖아요. 그만 확신이 쓴다는 거예요. 이쪽, 이쪽 테크닉이. 예. 근데 점점 그런 거 더 많이 될 거예요. 혈우병 같은 거. 예. 요 기가 막힌 겁니다. 요, 요 세트. 진짜 대단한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걸 여러분들 디테일하게 왜 해야 되느냐 하면, 이걸 하고 나면 미토콘드리아, 핵심은 내가 미토콘드리아를 뭐로 가고 싶은 거예요. 미토콘드리아를 이해해야 우리가 이제 다세포, 진핵세포로 구성된 동물이 뭔가, 그 와중에 이제 인간이 뭔가를 이해하게 되는 거예요.